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릎 통증과 하지정맥류가 확실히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인형이 있어요. 만약에 왼쪽 무릎 앞쪽이 아프다. 왼쪽 무릎 앞쪽이 아플 때, 그 앞에 슬개골 쪽이죠? 그럴 때는 아, 휴지가 꼈네. 요 부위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요 부위. 요 부위에다가 지압을 하셔도 되고, 자석에 N극을 붙이셔도 돼요. 태핑이 어느 쪽이지? S극에서 하나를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왼쪽 무릎 요 앞쪽이 아플 때예요. 앞쪽이. 왼손 요 부위하고 또 한 부위는 오른손에 이 부위예요. 오른손에 이 부위. 이 부위를 지압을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지압을 해주셔도 되고, 그 부위에 마찬가지로 자석이나 뜸을 뜨셔도 돼요. 자석에 알러지 있으시면 지압을 하셔도 되고, 그 부위에 뜸을 뜨셔도 돼요. 얼마나 잘 누르고 얼마나 잘 뜨기에 따라 즉시 통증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될 수 있어요. 하지정맥류도 어, 왼쪽, 왼쪽 종아리죠? 이 부위에 생길 경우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 부위에 생길 경우 똑같이. 지-, 지압이나 뜸을 뜨셔도 됩니다. 자기가 편한 걸로 하세요. 가장 빠른 건 지압이 가장 빨라요. 통증을 너무 못 느끼시는 분들은 자석이나 뜸을 뜨셔도 상관없어요. 어, 어디지 또?
이렇게 못 찾겠지? 붙였다고 치고요. 이걸로 떼어갖고 할게요. 테이프가 잘 안, 어딘지 찾지를 못하겠네요. 요 부위에다가 붙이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아, 찾았네. 여유롭게 떼어놔야 되겠어요. 요렇게 여기랑 여기랑 같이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쪽이 아플 때, 이쪽이 아플 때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반대로 여기를 오른쪽 앞쪽이 아프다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붙이셔도 되고, 지압을 여기다 지압을 해주셔도 돼요. 강하게, 통증을 강하게 느껴야 돼요. 진짜 아플 정도로. 그 다음에 왼손은 똑같이 이렇게 붙이시고 S극에서 붙여서 똑같이 이 자리를 해주셔도 되고, 뜸을 뜨셔도 되고, 지압을 하셔도 돼요. 강하게 강하게 지압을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이제 또 한 가지를 또 알려드릴게요. 실제적으로 예를 들어 왼쪽 앞쪽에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은 이쪽이 원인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원인은 이 안쪽 무릎이에요. 이 안쪽 무릎. 이게 사실상 더 많이 통증을 느끼고 있는데 실제적인 통증을 이게 느끼는 거예요. 왜냐? 이곳이 무릎이 예전에 안 좋았던 곳인데 이거를 뇌에서는 이곳을 덜 쓰기 위해서 왼쪽 다리를 더 많이 쓰다가 보니까 이쪽 다리에 더 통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종아리 압박이 심해지고 이쪽이 당기게 되면 당연히 앞쪽이 아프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쪽에 통증이 오는 겁니다. 실제 그래서 수술을 하면은 이 다리를 수술하는데 얼마 있다가 또다시 이 다리를 수술을 하게 돼요. 일 년 뒤나. 왜? 원인이 여기이기 때문이에요. 원래 수술하려면 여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현대의학에서는 아픈 곳을 수술하게 돼 있죠. 여기를 수술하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아파졌으면 여기도 동시에 치료를 해주셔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자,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왼쪽 무릎이 여기 아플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냐? 자, 아까 얘기했듯이 왼쪽 무릎에 여기를 붙여주시고 자, 요번엔 오른쪽 새끼손가락 이 부위예요. 안쪽 이 부위. 여기에 자석이나 뜸이나 이렇게 눌러주시고 강하게 지압을 하셔도 돼요. 강하게 지압을 하셔야 돼요. 아프게. 이렇게 손으로 지압을 하셔도 되고, 뭐가 도구가, 둥그런 도구가 있으면 좋아요. 요 라인을 전부 지압을 해주시는 거예요. 요 라인을. 그리고 나셔서 오른쪽에 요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지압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이러면 무릎이 재생돼요. 연골이 재생되고 확실한 무릎 치료법이에요. 음, 이제 보셨죠? 왼쪽 무릎이 아플 때예요. 이쪽, 여기, 여기. 여기도 자석을 하나 붙여볼게요. 여기도 S극에서 하나를 붙여볼게요. 요거 하나만 배우셔도 돈 버는 길이에요. 자, 요렇게 붙였습니다. 자, 하나, 둘, 세 군데. 보이시죠? 하나, 둘, 세 군데. 반대로 오른쪽 무릎 앞이 아프다. 그러면 오른쪽 무릎이 앞이 아프다. 여기, 여기, 음, 하나가, 어. 오른쪽 무릎 앞이, 앞쪽이 아프다. 그럴 때예요. 자, 자, 오른쪽 무릎 앞쪽이니까 여기 하나 지압을 해주셔도 되고 뜸을 뜨셔도 돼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오른쪽 무릎 앞쪽이 아플 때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